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우리 친구들 학교 가기 전에 이렇게 책을 읽으려고 아침 일찍 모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또 그 건강한 몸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 그래서 밝고 맑게 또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또 책을 읽을 때 아, 책 제목이 원더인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소소한 일상 가운데 작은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기쁨을 만끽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그러면 백육십 쪽 파다완이 전사하다. 파다완이 뭔가? 음. 파다완이 뭐지?
머리 그거
응? 아는 사람.
거 아니에요?
어, 같이 읽어볼게. 시작. 그날 밤 무슨 이유로 어기가 파다완 머리를 잘랐고 나는 또 왜 그렇게 화가 치밀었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그동안 어기가 스타워즈와 관련된 거라면 뭐든지 집착하는 걸 괴상하게 여겼고 뒷머리에 따은 머리를 기르는 것도 너무 싫었다. 그렇지만 그 머리를 기르는 데 투자한 엄청난 시간하며 구슬 장식 하나도 심사숙고 끝에 고르는 등 파다완 머리에 대한 어기의 자부심은 대단했다. 제일 친한 친구인 크리스토퍼와 만날 때마다 광선검과 스타워즈 장난감을 가지고 놀더니 둘 다 동시에 따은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다. 그날 밤 어거스트가 아무 설명 없이 더구나 나한테 말 한마디 없이, 그래서 더욱 놀랍다. 아니, 심지어는 크리스토퍼에게 전화 한 통 없이 그 머리를 싹 뚝 잘라버리자 나도 모르게 불쑥 화가 치밀어 올랐다. 언젠가 어기가 화장실 거울을 보며 머리를 빗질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 어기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꼼꼼하게 빗질하길 좋아한다. 마치 자신의 얼굴을 다른 차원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마법의 각도라도 있는 양 고개를 갸웃거리며 거울을 쳐다본다. 저녁 식사 후에 엄마가 방문을 두드렸다. 녹초가 다 된 얼굴이었다. 엄마 역시 나와 어기 사이에서 힘든 하루를 보냈음을 깨달았다. 무슨 일인지 말해줄래? 지금 말고 나중에. 나는 책을 읽는 중이었다. 피곤했다. 나중이라면 미란다에 대해 털어놓고 싶은 마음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니었다. 자기 전에 다시 올게. 엄마가 나에게 다가와 머리에 입을 맞춰주었다. 오늘 밤에 데이지랑 같이 자도 돼?
그럼 이따가 엄마가 데리고 올게. 꼭 와야 돼. 약속할게. 그날 밤 엄마는 오지 않았다. 대신 아빠가 왔다. 어기가 오늘 힘든 첫날을 보내서 엄마가 다독여주고 있다고. 아빠는 오늘 하루가 어땠느냐고 물었고 나는 좋았다고 대답했다. 아빠가 속일 생각 말라며 고개를 저어서 결국 미란다와 엘라 얘기를 털어놓았다. 혼자서 지하철을 타고 온 얘기는 하지 않았다. 아빠는 세상 그 무엇도 우정을 시험하지는 못하고 그건 고등학교도 마찬가지라며 위로해주더니 이내 내가 전쟁과 평화를 읽는 걸 보며 놀려대기 시작했다. 물론 정말로 놀리는 건 아니었다. 사람들에게 아빠가 톨스토이를 읽는 열다섯 살 난 딸이 있다고 자랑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하지만 아빠는 내가 전쟁과 평화를 읽고 있으면 전쟁 부분인지 평화 부분인지 그리고 혹시 나폴레옹이 힙합 댄서였던 시절이 나와 있냐며 나를 골려대길 좋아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아빠는 천연덕스럽게 남을 웃기는 재주가 있다. 때로는 울적한 기분을 푸는 데는 웃음만한 보약이 없다. 엄마한테 화내지 마. 아빠가 입맞춤을 해주려고 허리를 숙이며 말했다. 엄마가 어기를 얼마나 걱정하는지 너도 잘 알잖아. 알아. 불 켜둘까? 끌까? 시간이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아빠가 전원 스위치 옆에서 잠시 멈춰서서 물었다. 먼저 데이지 좀 데려다주면 안 돼? 잠시 뒤 아빠가 데이지를 팔에 대롱대롱 매달고 돌아와 내 옆에 내려놓았다. 잘 자라 우리 딸. 아빠가 내 이마에 입을 맞추었다. 잘 자라 녀석. 좋은 꿈 꾸고. 아빠는 데이지의 이마에도 입을 맞춰주었다. 백육십삼 쪽 문가의 유령 시작. 언젠가 목이 말라서 한밤중에 잠에서 깼는데 어기의 방, 방 밖에 엄마가 서 있는 게 보였다. 손은 문고리에 대고 이마는 살짝 열린 문에 기댄 채였다. 들어가려는 것도 나오려는 것도 아니었다. 그냥 잠든 어기의 숨소리를 듣는 양 문 밖에 가만히 서 있었다. 복도의 불은 다 꺼져 있었다. 어거스트 방에서 나오는 푸른 취침등 불빛만 엄마를 비추고 있을 뿐이었다. 우두커니 서 있는 모습이 꼭 유령처럼 보였다. 아니, 천사 같다고 해야 할까? 엄마를 방해하지 않고 도로 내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인기척을 느낀 엄마가 나에게 다가왔다. 어기는 괜찮아? 어기는 자면서 몸을 뒤집다가 자기 침에 숨이 막혀서 깰 때가 종종 있다. 음, 괜찮아. 엄마가 나에게 팔을 둘렀다. 엄마는 나를 내 방까지 데려다주고 이불을 덮어준 다음 잘 자라고 입을 맞춰주었다. 어기의 방 밖에서 뭘 하고 있었는지 엄마는 말해주지 않았고 나도 묻지 않았다. 엄마는 얼마나 많은 밤을 그렇게 서 있었을까 문득 궁금해진다. 과연 내 방 앞에서도 엄마가 그렇게 서 있던 적이 있었을까? 있었을까?
있었겠지? 어, 아니야? 없었어? <laughs> 성민이는 없다고 하네. 나는 있었을 것 같은데. 음. 백육십오 쪽 아침 식사. 오늘 학교 끝나고 데리러 올 수 있어? 이튿날 아침 베이글에 치즈를 바르며 내가 물었다. 어거스트가 식탁에 앉아 오트밀을 먹는 동안 엄마는 어거스트의 도시락, 어기가 먹기 좋을 만큼 부드럽게 만든 통밀빵 토스트에 치즈를 얹어서 요거를 만들고 있었다. 아빠는 출근 준비를 하는 중이었다. 고등학생이 된 뒤로 등교 방법을 바꾸어서 아빠랑 같이 지하철을 타기로 했다. 그 말은 곧 아빠가 평소보다 출근 시간을 십오 분 앞당겨야 한다는 뜻이었다. 내가 먼저 내리고 아빠는 계속 타고 가면 된다. 방과 후에는 엄마가 차로 데리러 오기로 했다. 미란다네 집에 전화해서 오늘도 신세 좀 질 수 있나 물어보는 참인데 나는 재빨리 반대하고 나섰다. 싫어 엄마. 엄마가 데리러 와. 아니면 그냥 지하철 탈래. 아직은 너 혼자 지하철 타는 거 엄마가 싫어하는 거 알잖아. 엄마, 나 열다섯 살이야. 내 또래 아이들은 다 혼자서 지하철을 타고 다녀. 비야, 혼자 지하철 타고 집으로 와도 돼. 아, 이거 아빠 말이네. 그치? 아빠가 넥타이를 고쳐매며 부엌으로 들어왔다. 그냥 미란다네 차 타고 오면 되잖아. 비야도 다 컸어. 혼자서 타도 돼. 엄마가 우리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무슨 일 있는 거야? 엄마는 딱히 누구를 지목해서 묻지 않았다. 내 방에 왔으면 알았겠지. 약속해놓고. 내가 믹살스럽게 툴툴거렸다. 참, 내 정신 좀 봐. 엄마는 어젯밤에 나를 완전히 버려둔 사실을 이제야 기억해냈다. 엄마는 어기가 먹을 포도, 어기는 입천장의 구멍 때문에 지금도 질식할 위험이 있다. 아, 그래서 포도를 반으로 자르던 칼을 손에서 내려놓았다. 정말 미안해. 어기방에서 잠이 들었어. 잠에서 깼을 땐. 내가 차갑게 말을 잘랐다. 알아, 알아. 엄마가 다가와 내 뺨을 붙잡고 얼굴을 들어올렸다. 정말, 정말 미안해. 엄마는 진심이었다. 괜찮아. 비야. 엄마, 괜찮아. 이번에는 나도 진심이었다. 엄마가 진심으로 미안한 표정이라서 그만 넘어가고 싶었다. 엄마는 나를 안고 입을 맞춘 뒤 다시 포도를 자르러 갔다. 미란다랑 무슨 일 있는 거야? 걔가 완전히 바보처럼 굴잖아. 어기가 재빨리 끼어들었다. 미란다 누나는 바보 아니야. 그랬다니까. 진짜란 말이야. 그럼 좋아. 엄마가 데리러 갈게. 그러면 돼. 반으로 자른 포도알들을 칼로 지퍼백에 쓸어 담으며 엄마가 다짐하듯 말했다. 원래 그럴 생각이었어. 어기부터 태우고 데리러 갈게. 늦어도 네 시 십오 분 전에는 도착할 거야. 싫어! 나는 엄마가 채 말을 끝내기도 전에 딱 잘라 거절했다. 아빠가 참지 못하고 나섰다. 여보, 지하철을 타면 돼. 비아도 다 컸어. 전쟁과 평화도 있는데 뭘.
전쟁과 평화가 지, 지금 이 얘기랑 무슨 상관인데? 엄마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다. 비아가 어린애도 아닌데 당신 차로 데리러 갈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비아, 준비됐지? 가방 가져와. 어서 가자. 내가 책가방을 매며 대답했다. 준비됐어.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와, 어기. 재빨리 두 사람에게 입을 맞추고 현관으로 향했다. 엄마가 등 뒤에 대고 외쳤다. 교통카드는 있니? 그걸 말이라고 해. 아빠가 답답해 죽겠다는 목소리로 대꾸했다. 그러더니 엄마의 뺨에 입을 맞추며 이렇게 덧붙였다. 네, 엄마 너무 걱정 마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잘 있어라 아들. 정말 장하다. 좋은 하루 보내라. 아빠는 뒤이어 어거스트에게 인사하고 어거스트의 머리에 입을 맞추었다. 응, 아빠, 아빠도 잘 다녀오세요. 아빠와 나는 재빨리 현관 계단을 내려와 골목 아래로 향했다. 끝나면 지하철 타기 전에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가 창문에서 나에게 큰 소리로 말했다. 돌아보지는 않았지만 알았다는 뜻으로 엄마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다. 아빠가 몇 걸음 뒷걸음질하며 엄마를 돌아봤다. 여보, 전쟁과 평화, 전쟁과 평화. 아빠는 씩 웃으며 손으로 나를 가리켰다. 전쟁과 평화가 어려울 텐데 우리 친구들도 곧 읽을 날이 오겠지? 음. 백칠십 쪽 유전학 개론 시작. 아빠 쪽 친구들을, 친구들은 양쪽 다 러시아와 폴란드 출신의 유대인이다. 할아버지 조부모님은 유대인 학살을 피해 십구 세기 말에 뉴욕으로 이주했다. 할머니의 부모님은 나치를 피해 천구백사십 년대에 아르헨티나로 갔다. 어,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사촌을 만나러 뉴욕에 왔을 때 맨하튼 동부의 댄스장에서 처음 만났다. 두 사람은 결혼을 했고 베이사이드로 옮겨서 아빠와 벤 삼촌을 낳았다. 엄마 쪽 식구들은 브라질 출신이다. 엄마의 엄마, 즉 사랑하는 외할머니와 내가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신 엄마의 아빠, 즉 아고스토 할아버지만 빼고 나머지 외갓집 식구들인 엄마의 매력 넘치는 이모들과 삼촌들, 그리고 조카들은 아직도 리오데 자네이루 남부교회에 고급 주택가인 알토 레블론에 살고 있다. 리오데 자네이루가 어디지? 응? 어디야?
브라질이라, 브라질인데요.
어? 어, 브라질. 브라질 수도가 리오데 자네이루인가? 알아?
근데 교외, 교외가 뭐예요?
맞아? 어, 바깥에. 그러니까 이제 그 중심 도시 말고 중심에서 조금 빠진대. 우리나라 같으면 서울에서 이렇게 뭐 판교, 뭐 일산 이런 거 이제 그렇게 조금 떨어진 데를 교외라 그러지. 음.
엄마와 아빠는 밑에서 두 번째 줄. 엄마와 아빠는 브라운 대학교에서 만났고 그때부터 줄곧 함께였다. 이사벨과 네이트 두 사람은 천생연분이었다. 두 사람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뉴욕으로 옮겨와 몇 년 뒤에 나를 낳았고, 나가 누구야?
비야.
어, 비야. 내가 한 살쯤 됐을 때 북부 맨하튼 중에서도 최, 최상단 히피족 방랑자들의 수도인 노스리버 하이츠에 위치한 벽돌 건물인 타운하우스로 이사, 이사했다. 특이하게 혼합된 유전자 풀을, 풀을 지니긴 했지만 친척들 중에서 어거스트와 같은 징후를 보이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 오래전에 세상을 뜬 친척들의 빛바랜 사진, 빳빳한 하얀색 린넨 양복 차림의 먼 사촌들과 군복을 입은 병사들 사진, 벌집 같은 머리 모양을 한 여자들의 흑백 사진과 나팔 바지를 입은 십 대들 사진, 장발의 히피들을 찍은 폴라로이드 사진들까지 우르르 쏟아, 쏟아서 다 살펴보았지만 아무리 봐도 어거스트의 얼굴이 나올 만한 흔적은 눈곱만큼도 보이지 않았다. 단 한 명도. 어거스트가 태어난 지 부모님은 유전자 검사를 받았다. 어거스트는 티씨오에프 원 유전자의 상염색체 열성 유전 돌연변이로 인해 야기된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유형의 하악 안면 이골증을 지닌 것 같다는 결과가 나왔다. 야, 무지하게 어렵다, 그치? 티씨오에프 원 유전자는 오 번 염색체에 존재하는데 골덴 하루 증후군의 전형적인 증상인 반안면 왜소증까지 더해져 상태가 더욱 악화되었다고 했다. 이들 돌연변이들은 종종 임신 중에 발생한다. 우성 유전자를 지닌 한쪽 부모로부터 유전되는 경우도 있다. 때로는 수많은 유전자들의 상호작용에 의해 야기되기도 하는데 환경적 요소들과 결합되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 이것을 다인성 유전이라고 한다. 어거스트의 경우 의사들은 어거스트의 얼굴에 전쟁을 일으킨 단일 염기 결실 변이들 중에 하나를 확인할 수 있었다. 이상한 것은 엄마 아빠의 얼굴을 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 엄마 아빠 모두 그 돌연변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내 몸에도 그 유전자가 존재한다. 와, 심각하네, 그치? 어머, 유전자 무섭다니, 그치? 백칠십삼 쪽 푸네트의 사각형 시작. 만약 나에게 자녀가 있다면 그들에게 내 돌연변이 유전자를 유전시킬 확률은 두 명 중 한 명이다. 그렇다고 내 아이들이 어거스트처럼 생긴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엄마 아빠를 통해 이중으로 받아 어거스트가 지금의 외모를 갖는데 일조를 한 바로 그 유전자를 지니게 된다. 만약 내가 똑같은 돌연변이 유전자를 지닌 사람과 결혼한다고 가정하면 우리 아이들이 그 유전자를 받고 평범한 외모를 지닐 확률이 오십 퍼센트, 그 유전자를 받지 않게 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어거스트처럼 생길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이다. 만약 어거스트가 그 유전자가 없는 사람과 결혼해 아기를 갖게 되면 그 아이들은 그 유전자를 받게 될 확률은 백 퍼센트지만 어거스트처럼 이중으로 받게 될 확률은 영 퍼센트가 된다. 그것은 곧 누구와 결혼을 하든지 어거스트의 아이들은 백 퍼센트 그 유전자를 지니겠지만 외모는 완벽하게 일반적인 모습이라는 뜻이다. 와우. 백칠십사 쪽. 만약 어거스트가 그 유전자를 지닌 사람과 결혼을 한다면, 한다고 가정하면 그때는 내 아이들의 경우와 동일한 확률을 갖게 된다. 하지만 이것은 어거스트의 경우에 설명 가능한 극히 일부분을 보여주는 한 예일 뿐이다. 어거스트의 기타 유전자 구성을 보면 유전에 의해서가 아닌 단지 지독한 불운에 의해 형성된 부분들이 있다. 몇 년에 걸쳐 수많은 의사들이 엄마 아빠에게 열심히 바둑판 모양을 그려 보이면서 유전학적 제비뽑기에 대해 설명하려고 노력했다. 유전학자들은 유전을 결정하고 열성 유전자와 우성 유전자, 확률과 가능성을 결정하는데 이 사각형들을 사용한다. 그렇지만 유전학자들도 인정하다시피 아직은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더 많다. 그들은 확률을 시도하고 예상할 수는 있지만 보장하지는 못한다. 그들은 배선 섞임증, 염색체 재배열 혹은 지연 돌연변이와 같은 용어를 사용해 그들의 과학이 왜 정확한 과학이 아닌지를 설명한다. 나는 의사들이 말하는 방식을 좋아한다. 과학의 어감이 좋다. 이해되지 않는 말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설명하는 방식이 마음에 든다. 배선 섞임이나 염색체 재배열 혹은 지연 돌연변이와 같은 말들 밑에는 무수한 사람들이 있다. 결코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할 무수한 아기들이 나의 아기들처럼. 백칠십오 쪽. 낡은 것은 보내고. 미란다와 엘라 두 사람은 끝냈다. 두 사람은 학교에서 잘 나가는 새로운 무리에 합류했다. 온통 내 관심 바뀐 사람들에 대한 얘기뿐인 일주일간의 괴로운 점심시간 이후 나는 두 사람과 깨끗하게 갈라서기로 마음을 굳혔다. 두 사람은 아무것도 묻지 않았다. 둘러댈 필요도 없었다. 우리는 그냥 각자의 길로 갔다. 시간이 지나도 불편한 마음조차 없었다. 하지만 변화를 쉽게 하기 위해 어 이런 네가 앉을 자리가 없네 올리비아와 같은 거짓 변명을 피하기 위해 일주일 남짓 점심을 건너뛰었다. 도서관에 가서 책이나 읽는 게 마음이 편했다. 시월에 전쟁과 평화를 다 읽었다. 굉장한 작품이었다. 사람들은 읽기 어려운 작품이라고 하지만 알고 보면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는 드라마나 다름이 없다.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 사랑 때문에 싸우는 사람들, 사랑 때문에 죽는 사람들. 나도 언젠가는 그런 사랑을 하고 싶다. 안드레이 공작이 나타샤를 사랑하듯 내 남편도 나를 사랑해주길.
초등학교 때부터 아는 사이긴 했지만 다른 중학교를 다녔던 엘레노어와 친해졌다. 엘레노어는 옛날부터 아주 똑똑한 여자애였다. 어렸을 때는 조금 울보이긴 했지만 마음씨는 착했다. 그동안 나는 엘레노어가 얼마나 우스운지 몰랐고 아빠처럼 배꼽 빠지게 웃기지는 않지만 익살과 재치가 많았다. 엘레노어는 내가 유쾌하고 활달한 애라는 걸 몰랐다. 늘 나를 아주 진지한 아이로 여겼던 것 같다. 알고 보니 엘레노어는 미란다와 엘라를 탐탁지 않게 생각했다. 두 사람 다 콧대가 높은 것 같다나. 엘레노어를 통해 점심시간에 똑똑한 애들 무리에 끼게 됐다. 제법 규모가 큰데다 아이들의 면면도 다양했다. 엘레노어의 남자친구인 케빈은 학급 회장감이었고 좀 까다로운 남자애 몇 명, 엘레노어처럼 졸업 앨범부와 토론 동아리 회원인 여자아이들 몇 명, 그리고 작고 동그란 안경을 쓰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저스틴이라는 조용한 남자애가 있었는데 나는 저스틴에게 한눈에 반해버렸다. 이제는 학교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들과 어울려 다니는 미란다와 엘라를 만나면 그냥 안녕, 잘 지내? 라며 형식적인 인사를 나누고 헤어진다. 미란다는 이따금씩 어거스트의 안부를 물은 뒤 어거스트한테 안부 좀 전해줘 라고 말했다. 하지만 한 번도 전해주지 못했다. 미란다한테 심술이 나서가 아니라 요즘 어거스트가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기 때문이다. 이런 어떤 때는 집에서 얼굴 구경도 못하고 지나가는 날도 있을 정도였다. 어거스트가 진짜 사춘기인가 봐. 그치? 음, 오늘은 여기까지. 얘들아, 오늘도 좋은 하루. 내일 보자.